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19년 등록한 1톤 개인용달 차량을 출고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현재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로 사용을 했었고 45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마지막 건식 타입 모델로 아무래도 이제 개인 용달로 창업하시는 분들께 좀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었고요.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계약이 돼서 이렇게 또 바로 출고까지 할 수 있게 됐고요. 이 차량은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차량으로 초장축 슈퍼캡 모델이고 적장 길이가 2860이 나오는 차량이고 이제 적재한 폭은 이제 1m 60이 나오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신 고객님은 기존에 다른 사업을 하고 계시고 이제 부업으로 이 차량으로 일을 하시기 위해서 구입을 해 가셨고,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2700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개별화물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2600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 용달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냐, 언제 올라가냐 물어보신 분들도 있는데 가격은 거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요즘에는 저희 다 번호판은 매입은 안 하고 다 대부분 위탁 판매로 해서 번호판을 거래를 해드리고 있고, 사는 거 얼마 파는 거 얼마 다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기 때문에 대놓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, 지금 저희가 돈 주고 매입을 못하는 거는 등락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돈을 주고서 매입은 못하고, 이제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한테도 이제 손해가 덜 보시는 선에서 해드리기 위해서 위탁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, 지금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신 고객님은 이제 4천만 원 초반대에서 창업을 하셨고, 평균 개인 용달을 창업하시는 비용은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면은 좀 괜찮은 차량으로 창업을 하실 수 있고, 개별화물 같은 경우에는 8천 정도 들어가고, 이제 톤수 좀 낮추고 차값 낮추면은 개인 용달과 비슷하게 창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개인 용달 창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가성비 좋은 사업이라서 이렇게 창업을 하시는 거예요. 보통 5천만 원 미만으로 이제 개인 사업을 해서 한 달에 월 수입이 300만 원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사업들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운수업을 창업하시는 고객님들도 보시면 이것저것 다 알아보시다가 찾아보고 찾아보고 하시다가 운수업이 그나마 가성비 좋은 걸 아셔서들 이렇게 오시는 거고, 운수업 지금 상황은 안 좋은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뭐 대부분 카페도 찾아보시고 이제 운수업 관련된 부분에서도 알아보시면 운수업 경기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, 그래도 어떤 사업이든 지금 상황이 다 안 좋아요. 근데 이제 운수업 사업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좋은 사업이기 때문에, 그리고 내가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팔아도 손실 나는 게 거의 없어요. 근데 가게 차리고 뭐 인테리어 하면은 인테리어 비용 누가 나한테 그 돈 다 주는 거 아니거든요. 잘 받아서 권리금 받으면 모를까, 그거 아닌 이상은 원금 찾기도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운수업으로 창업들을 하시는 거고, 이렇게 운수업 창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제가 일하는 법부터 창업하는 방법까지 세세하게 하나하나 천천히 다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아무 때나 연락주세요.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.